진언이란 무엇일까요? 진언이란 진실한 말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신묘장구대다라니로 많은 사람들이 가피를 입는 이유는 관세음보살님의 대진리가 담겨져 있는 진실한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내가 믿고 진실한 마음으로 독송한다면 내 안에 관세음보살님이 반응하시는데 무엇을 이루지 못하겠습니까? 신묘장구대다라니는 삼보에 귀의하고 찬탄하며 참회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진 진언입니다. 산스크리트어의 발음으로 쓰여진 진언이기에 대체 이게 뭔 말인가 하시겠지만 오직 세세생생 이어져온 내 삼독심을 참회한다는 마음으로 대비주를 독송하면 관세음보살님의 응답을 받으실 겁니다. 우리말로도 해석할 수는 있지만 내려오는 전통에 따라 해석은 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뜻을 풀이하면 잡념과 더불어 생각의 한계에 빠지게 되니 오히려 대비주의 신묘한 힘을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발음에 집중하며 내가 독송하는 다라니 소리를 내 귀로 집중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관세음보살님의 큰 가피를 받으신 한 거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자신이 불교라는 종교를 가지게 된 것을 큰 행운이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부모님이 불교라는 종교를 가지고 계셨기에 자연스럽게 불교를 접할 수 있었던 것이 큰 복이라 생각합니다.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는 못했지만 누군가 종교가 있냐고 물어보면 불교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천수경과 반야심경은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었습니다. 2016년 그때 당시 저는 실직 상태였고 말 그대로 백수였습니다. 오직 한 길을 걸어왔던 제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다고 판단했을 때 삶의 방향을 잃어버렸고 하고 싶은 일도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눈 뜨면 걷는 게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술도 많이 마셨고 담배도 많이 피웠는데 건강 하나는 자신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느 날 자동차 오일을 교환하기 위해 카센터에 갔었습니다. 수리가 되기를 기다리며 담배 한 대를 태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가슴에 통증이 올라왔습니다. 가끔씩 통증이 찾아왔었는데 그때 통증은 느낌이 달랐습니다. 숨쉬기가 조금 불편했습니다. 순간 안 좋은 느낌과 불안감이 올라왔는데 차도 버리고 집으로만 가고 싶었습니다.
1년 동안 무절제하게 살아왔던 시간들이 후회가 되면서 제 자신이 어리석게 느껴졌습니다. 내일까지 통증이 지속되면 병원에 가보자 생각을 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나도 모르게 빈 방에 홀로 들어가 신묘장구대다라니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 기도를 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이왕 하는 기도, 오랜만에 50독씩 3일 기도를 하자고 결심했습니다. 그동안 가졌던 모든 불안과 스트레스, 관세음 보살님께 다 털어놓자. 간간이 21독 정도는 기본으로 하고 있던 터라 50독은 쉬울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허리가 너무 아팠고 다리는 쥐가 나고 저렸으며 잡념은 왜 이리도 많이 일어나는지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틀을 하다가 마음에 들지 않아 108독을 꾹 참고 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지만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는 내 자신도 싫었고 이것도 못 이겨내면 어떡하겠나 생각하고 108독을 마치기 전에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처음을 이겨내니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꿔 7일 동안 신묘장구대다라니 108독을 수행하기로 관세음보살님께 약속하고 7일 기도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틀이 지났는데 시원한 맥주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마트 앞을 서성이다 꾹 참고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담배 생각도 강하게 들었는데 담배는 하루에 한 개피만 피웠습니다. 가슴 통증은 간간이 올라왔지만 병원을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신기한 것은 50독까지는 많은 잡념들이 괴롭히더니 50독을 넘어가니 잡념이 잦아들며 몸에 힘이 붙고 주문에 집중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성취해 나갈수록 술과 담배 생각은 약해졌고 오로지 7일 동안 포기하지 않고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때는 내가 백수였다는 게 참 다행이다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있다는 것이 행복했고 관세음보살님의 온기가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7일 동안 포기하지 않고 다라니 108독을 끝냈을 때 그 시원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성취감이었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처음엔 길을 열어달라고 소원했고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담아 기도했는데 3일째 되는 날부터 그 소원마저도 자연스럽게 버리게 되었고 오로지 내가 하는 다라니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잡념이 일어나면 일어나는 대로 모든 걸 관세음보살님께 드렸습니다. 그저 다라니에 내 몸을 맡긴 듯 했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관세음보살님 아니신가? 지금 나에게 제일 중요한 걸 해결해 주시겠지 생각했습니다.
7일 기도를 끝내는 날 밤, 베개에 머리가 닿자마자 잠이 들었는데 눈을 떴을 때 벌써 낮이 되었습니다. 대체 몇 시간을 잔 거지 하는 질문이 들었을 때 침대 옆으로 하얀색 옷을 입은 간호사가 침대 밑에서 솟아오르는 것이었습니다. 놀라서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 간호사의 손에 사람 몸통만한 주사기가 들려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사기에는 녹색 액체가 가득 담겨 있었는데 갑자기 제 왼쪽 가슴에 주사기를 꽂는 것이었습니다. 주사 바늘의 묵직한 느낌이 너무나 생생했습니다. 신기한 것은 주사기에 들어있던 액체가 주사기 안에서 뱅뱅 돌더니 몸 안에 있던 무언가를 빼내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몇 분가량을 있다가 주사기를 뽑았는데 주사 바늘이 꽂히고 빼는 느낌이 너무나 생생했습니다. 어찌나 가슴이 시원하던지 몸에 힘이 쭉 빠지는 것이었습니다. 내 앞에 보이던 간호사는 어느새 사라지고 없었고 이게 무슨 상황인지 놀라 어리둥절할 때 잠에서 깼습니다. 너무나 실제 같은 꿈 때문에 멍하니 침대에 앉아 있다가 주사 맞은 왼쪽 가슴을 보니 실제로 녹색 멍이 들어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멍 모양과 색깔이 너무나 이쁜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신기해서 손으로 만졌더니 통증이 실제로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지? 내가 겪은 것은 대체 뭐지? 한동안 침대에 앉아 있었습니다. 무엇이 현실이고 꿈인 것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순간 깨닫게 됐습니다. 그 간호사가 관세음보살님이었다는 것을, 관세음보살님께서 내 몸을 고쳐주고 가셨구나 하는 것을, 이것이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구나 하는 것을, 만일 가슴 통증을 무시했더라면, 관세음보살님을 찾지 않았다면 큰 병으로 이어졌을 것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슴에 너무나 이쁜 녹색멍은 일주일 후에 사라졌습니다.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나면 인간은 멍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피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나는 관세음보살님의 진리를 경험했다라고. 그 말 외에는 달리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책에서만 봤던 가피담을 실제로 겪고 나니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무슨 일이 있어도 신묘장구대다라니 21독을 매일 수행하고 있고 오늘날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관세음보살님의 많은 가피를 받았고 받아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신묘장구대다라니를 업을 소멸해주는 진언이며 소원을 들어주는 진언이며 등등 다양한 말로 표현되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10년 전의 일이지만 그 가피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린 왕자 글귀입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게 사실일까요? 부처님 말씀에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으면 이것이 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계가 있다면 안 보이는 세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불교는 타방국토라 하여 외계인도 인정하는 종교가 아니겠습니까? 무료하고 방향 없던 삶에 7일 기도는 삶의 큰 중심이 되어 주었으며 죽을 때까지 이어갈 기도의 습관을 갖게 해주었고 관세음보살님께 받은 큰 가피는 제가 이 몸을 벗고 나서도 고이 간직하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삶의 힘든 순간마다 관세음보살님을 애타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이 힘들고 막막할 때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관세음보살님께 기도할 수 있는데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나무 관세음보살.